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 말고 주방에서 불고기 양념인데 고기는 불고기가 아닌 거를 요리하는 걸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레시피가 그렇게 맛있지는 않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참고로 여기는 바닥입니다. 먼저 고기는 목살인데 제가 미리 잘라놨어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거예요. 먼저 간장입니다. 숟가락으로 해야 되나? 간장을 나중에 해야겠다. 일단 고춧가루 먼저. 손가락이 좀 크죠? 이게 꽤 커요. <laughs> 두 번 정도. 그다음에 미원입니다. 이 정도? 근데 솔직히 제가 카메라를 의식해서 숟가락을 안 쓰는 거지만 저는 다 담가 쓰거든요, 하나씩. <laughs> 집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나? 굴소스. 대파. 얘는 얼려놓은 거예요. 대파 올라가니까 뭔가 이쁜 것 같다. 어디요? 간장. 어?
뭐 만드는 건데?
알아서 뭐 하게.
내가 먹는 거니까.
니 안 줄 건데.
아니, 원래 저 먹으면
아니. 꿈도 꾸지 마.
잘 만들어주고
맛없다. 그리고 이거는 처음 넣어보는 건데 참소스. 근데 이게 양념으로 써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맛있대요. 이거를 빡빡해야 돼요. 이런데 다 골고루 묻으려면. 제가 소스를 배합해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계량을 하려면 이게 몇 인분인지를 모르니까 그냥 눈대중으로 항상 하고 있어요. 동글게 이쁘죠? 얘를 30분 동안 가만히 냅둘 거예요. 이거는 지금 30분을 재우고 굽고 있는 중이에요. 저는 보통 센 불로 조리하거든요. 7 아니면 8? 이게 인덕션이에요. 목살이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자주자주 뒤집어줘야 되더라고요. 근데 또 자주 뒤집으면 왠지 요리 못하는 사람 같고. <laughs> 근데 이렇게 요리를 찍는 이유가 어차피 많이 못 찍어요. 제가 <laughs> 요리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요. 냄새가 무슨 두부 조림 냄새가 나는데. <laughs> 어느 정도 익었으면 한 단계를 낮춰줍니다. 저는 8에서 7로 낮췄어요. 이 타이밍에 후추를 뿌려줍니다. 후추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큰 이유는 얘가 잘 안 나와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넣은 게 아니고 보통 정도로 넣었어요. 원래는 양념되는 과정에서 넣어야 되는데 제가 까먹었어요. 이거를 결국에 먹는 건 오빠라서 맛평가를 한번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뭔 목살이가? 저것도 넣지.
아니, 맛이 어떻냐고. 간. 맛있나?
싱겁.
싱겁다고?
생각보다 요리를 많이 잘하네. 올해도 몸살 기네.
근데 짠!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실제 보는 것보다 얘가 더 이쁘게 나오네요, 색깔이. 좋아, 좋아. 제가 이걸로 먹방은 안 할 거예요. 가족이랑 같이 먹을 거여서. 그렇지만 이런 영상을 올려도 과연 내가 잘 찍히나, 내가 잘 찍나 확인해보고 싶어서 올렸습니다. 그럼 안녕.